Have you ever felt?
Are you listening?
첫 번째 쇼를 준비하면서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메이크업을 받고 있습니다.
괜찮나요?
Yeah. Yeah.
이번에는 약간 빈티지 mix하고 그다음에 vivid한 컬러를 좀 섞어서 그 서울 kids의 그 독특하고 개성 있는 거를 찾는 서울 kids를 좀 전 세계에 알리고 싶은 그런 콜렉션을 좀 만들어 봤고요. 그리고 누구나 가지고 있는 옷을 retouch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제안했습니다.
예, 슈퍼콤마비 그 느낌 자체가 되게 재밌고 컬러풀한 아이템이 많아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제 옷들이 되게 개성 있고 unique한 아이템이에요.
포인트는 제 신발.
약간 사냥 가는 느낌? <laughs>
너무 재밌는 의상인 것 같아요. 항상 SUPERCOMMA B 쇼는 되게 fashion forward하고 street하고 진짜 쿨한 친구들, 뭐 핫한 아이돌들이 입는 컬렉션이어서 뭐 음악도 항상 신나고 너무너무 재밌는 쇼예요.
네, 오늘 슈퍼콤마비에 제가 초대돼가지고 재밌는 쇼 보려고 왔습니다.
All black으로 준비해봤습니다.
살아있네.
패션쇼 잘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If it's something strange in your neighborhood, who you gonna call? If it's something weird and it don't look good, who you gonna call?
<laughs> 완전 좋아요.
멋있었어요. 슈퍼콤마비 최고.
활발하고 너무 건강한 느낌이 너무 강하고
너무 재밌었어요.
아, 재밌었어요?
모델분들이 막 핸드폰도 들고 나오시고 막 도시고 춤추시고 하셔서 저희도 약간 부담 없이 딱딱하지 않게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.
어. 음! 좋다, 좋다, 좋다.
예.
아니, 너무 부담스러웠어요. 저희는 반대로.
<laughs> 왜요?
자꾸 막 나가서 춤추라 그러고.
아, 맞아.
네, 하지만, 네, 뭐, 최선의 노력을 다했지만, 뭐, 어색하셨다면, 뭐, 심심한 사과 말씀 전해드릴게요.
즐겨야 되니까. <laughs> 아니요, 너무너무 재밌었어요, 진짜로.
네. 아, 네.
쇼 보셨죠? 너무 에너지 넘치고 막 보는 저도 막 신이 나는 쇼였어요, 진짜.
원래 black and white의 그냥 시크한 의상이었는데 거기에 빈티지 터치와 vivid한 컬러를 넣으면서 셀프, 그러니까 retouch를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제공했다는 거에 대해서 가장 뿌듯하게 생각하는 그런 부분입니다.